참외 보세요. 참외가 주렁주렁 많이도 달렸습니다. 올망졸망. 이게 저 포복재배가 아니고 터널 재배식으로 해서 공중으로 다 저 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밑에서 이렇게 참외들이 주렁주렁 많이 달려서 노랗게 황금알처럼 익어가고 있습니다. 참외 한번 보시면은 되게 탐스럽죠? 향도 기가 막힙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참외밭 들으면은 향이 되게 산뜻하고 상당히 좋아요. 향이. 한번 보시겠어요? 그 참외, 이거 황금알 같은 참외 노랗게 지금 익어가고 있는데요. 상당히 보기 좋죠. 이게 초보농사꾼이 지은 참외랍니다. 참외 농사. 수박도 대박 났는데 참외까지 이렇게 참 잘 커져 가지고 참 마음이 뿌듯합니다. 요 덩쿨도 보시면은 지금 저 두 나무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는 지금 밑에서 지금 세 개가, 네 개가 커서 네 개가 달려서 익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둘, 넷, 여섯 개가 지금 옆에서 같이 익어가고 있는데요. 요 주렁주렁 포도알 마냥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게 이제 포복재배가 아니고 공중재배를 하다 보니까 이거 참외 덩쿨을 위로 올리다 보니까 밑에서 지금 5마디 이상에서 이렇게 많이 달린 거거든요. 이게 쭉 보시면은 참외들이 다 지금 제가 이렇게 포복재배를 아닌 그 공중재배를 해가지고 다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에는 제가 포복재배를 했고요. 양 사이드로는 이렇게 공중재배를 해서 참외들이 이렇게 지금 주렁주렁 많이 달려 있어요. 한번 보세요. 참 이쁘죠? 그 맛도 따서 하나 먹어보니까 꿀맛이더라고요. 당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했다 보니까 참외도 참 깨끗하고요. 이게 빛이 이렇게 노출이 돼 가지고 이거 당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공중에서 이렇게 빛을 이제 다양하게 이제 받으니까 당도가 상당히 높아요. 쭉 보시면은 제가 이제 좌측 우측으로 해서 한 30포기씩 이렇게 쭉 심어서 밑으로 이렇게 지금 키워놨거든요. 한번 제가 클로즈업을 쭉 당겨서 화면을 당겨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참외가 노후된 잎 같은 거 이제 따주고 하느라고 이렇게 이제 아침에 그 밑에를 다 쳐냈어요. 내일 모레, 내일서부터 오후서부터 비가 계속 온다고 그래 가지고 장마철이 들어오면 이것도 병이라도 돼서 걸려서 이게 나무가 죽을까 봐서 제가 미연에 지금 방지를 하고 차원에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참여해 보세요. 상당히 많죠? 여기는 지금 반대편 영상입니다. 반대편에도 지금 참외가 바닥에서 이렇게 상당히 크고 있어요. 그 참외들이 여기는 또 씨알이 상당히 굵어요.
참외 크기가 벽에만 해요. 벽에 엄청 크잖아요. 바닥에 이렇게 널브러져서 지금 노랗게 익어가고 있는데요. 보는 것만으로도 흐뭇합니다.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은 참외가 어떻게 지금 심어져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상당히 많죠. 제가 지금 좌우로다가 이렇게 해서 터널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두 줄은 포복 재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공중에서 양 사이드에서 바닥에서 참외들이 열려 가지고 잘 구성이 잘 될 것 같아요. 노랗게 이제 익어 가지고요. 바닥에 이제 포복 재배하는 것들은 지금 많이 익었어요. 제가 좀 이따 스케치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터널 재배하는 게 좌우로다가 이렇게 참외들이 보시면 노랗게 지금 이렇게 황금알처럼 노랗게 지금 있잖아요. 지금 잘 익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바닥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앵글을 제가 새로 잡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은 참외들이 지금 여기저기 많이 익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노랗게 이렇게 지금 잘 익어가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저기에서 많이 익고 있는데, 가운데 포복 재배인 게 수장도 많지만 사이즈는 먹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 공중 재배인 거는 약간 크기가 좀 커요. 그래서 혼자 하나 먹기는 좀 약간 소식하시는 분들은 약간 버거울 것 같고요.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이 안에 보시면은 참외들이 지금 잘 익어가고 있어요. 이게 참외 잎이 지금 노화가 돼 가지고 약간 노리끼리 하거든요. 요게 이제 그 사진 안돼 저기 뭐야 그 참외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건 자연적인 거래요. 다 이렇게 참외가 노래면서 잎이 이렇게 죽는 거는 자연적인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신품종 참외입니다. 신품종. 이 참외 올해 이제 처음 한 포기 심어 봤는데요. 이게 지금 모양이 좀 일반 참외하고 좀 많이 달라요. 무늬 같은 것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땐 맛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안 먹어봐서 맛은 모르겠는데 맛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신품종이라서 이게 향이 어떨지 맛이 어떨지 식감이 어떨지는 지금 먹어보지 않은 상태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 힘들고요. 일단 먹어보고 괜찮고 그러면 이거 씨를 좀 많이 받으려고 그래요. 지금 요게 지금 제가 키우는 참외 중에서 한 10통 정도가 참외가 지금 이게 신품종이 달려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씨를 받아서 내년에 맛도 좋고 향도 좋고 식감도 좋으면은 대량으로 요거를 재배를 해볼까 싶어 가지고요. 지금 요거 제가 애지중지 지켜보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익으면 따가지고 숙성이 시켜서 씨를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 사이즈 같은 것들이 일반 참외하고는 많이 달라요. 한번 보시죠. 색깔도 그렇고 참 이쁩니다. 쭉 보시면은 여기저기 노란 게 숨어 있어 가지고요. 요게 제일 맏형입니다. 맏형. 이 녀석을 이제 씨를 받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